인생이라는 긴 산맥을 넘어 이제야 비로소 평탄한 들판에 다다르신 여러분, 그동안 참으로 험한 길을 잘도 걸어오셨습니다. 때로는 깎아지른 절벽 앞에서 숨을 몰아쉬어야 했고 때로는 거친 눈보라 속에서 내 어린 새끼들이 얼어 죽을까 봐 당신의 외투를 벗어 기꺼이 덮어주며 살아오셨을 겁니다. 남들에게 굽실거려야 할 때는 내 자존심보다 내 식구들의 밥그릇을 먼저 생각하셨고 내 몸이 부서져라 일하면서도 그것을 고생이라 말하지 못하고 그저 숙명이라 믿으며 버텨오신 그 세월을 누가 감히 헛되다 말하겠습니까? 당신이 흘린 그 정직한 땀방울 덕분에 오늘의 세상이 있고 당신이 삼켜낸 그 수많은 눈물 덕분에 우리 아이들의 웃음이 지켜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삶을 읽어보다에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무언가를 더 배우고 노력해서 자신을 채우라는 차가운 채찍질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동안 당신의 어깨를 짓누르던 그 무거운 짐들을 이제는 하나둘 편하게 내려놓아도 괜찮다는 깊은 위로이자 격려입니다. 참 이상하게도 인생은 꽉 쥐고 있을 때보다 손을 가만히 폈을 때 더 큰 복이 굴러들어온다는 신비로운 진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에 사람이 모여들고 얼굴에서 은은한 빛이 나는 분들, 그분들이 가진 비밀은 대단한 비법이 아니라 바로 비워낼 줄 아는 마음의 여백에 있습니다. 비울수록 채워지는 기적 인생 후반전의 격을 높이는 비움의 기술이라는 주제를 통해 오늘 여러분이 선택하는 여유가 어떻게 남은 생을 가장 눈부신 선물로 바꾸어 놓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모습 그대로도 충분히 존경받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는 타인을 위해 냈던 그 뜨거웠던 열기를 조금 식히고 당신의 지친 영혼을 달래주는 진짜 인생의 주인으로서의 시간을 선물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먼저 나이가 들수록 풍기는 우아한 기운이 결코 돈이나 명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응어리를 얼마나 잘 풀어냈느냐에 달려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수십 년간 우리는 세상을 이기기 위해 그리고 내 가정을 지키기 위해 마음속에 수많은 칼날을 품고 사셨을 겁니다. 직장에서는 남보다 앞서기 위해 날을 세워야 했고 집에서는 자식들이 바른 길로 가게 하려고 때로는 모진 소리도 마다하지 않으셨지요. 그것은 당신이 모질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지탱해야 했던 삶의 무게가 그만큼 무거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치열했던 전쟁터를 뒤로하고 이름표를 하나씩 내려놓으니 비로소 내 얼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거울 속에 내 표정이 왜 이리 어두울까, 혹은 왜 내 주변에는 예전만큼 사람이 머물지 않을까 하는 서운함이 들 때 우리는 흔히 세월을 탓하곤 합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눈으로 보면 이 시기에 찾아오는 고요함은 결코 외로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온 우주가 고생한 당신에게 준 가장 귀한 휴식의 시작이자 최고의 선물입니다.
평생 타인의 기대를 채우느라 정작 듣지 못했던 당신 내면의 다정한 목소리를 이제야 마음껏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입니다. 사람의 얼굴은 그가 살아온 세월의 성적표라고들 하지요. 하지만 그 성적표는 주름의 깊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주름 사이사이에 깃든 마음의 평온함이 결정합니다. 마음의 짐을 비워낸 사람의 얼굴에는 형언할 수 없는 온기가 감돌고 그 온기는 주변 사람들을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기분 좋은 기운이 됩니다. 오늘 이 긴 이야기를 다 듣고 나면 여러분은 내일 아침 무언가를 더 소유해야 한다는 강박 대신 내 마음을 어떻게 더 맑게 비워낼지 설레는 마음으로 눈을 뜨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누려야 할 감각은 과거라는 감옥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젊은 시절에 우리는 내가 옳다는 확신과 내가 일궈낸 경험이라는 잣대로 세상을 재단하며 살아왔습니다. 내가 이렇게 고생해서 일궜는데 혹은 내 방식이 정답인데라는 생각이 강할수록 우리 마음의 여백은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광식 씨라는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평생을 자수성가하여 큰 가업을 일구셨던 그는 퇴직 후에도 그 위엄을 내려놓기가 참으로 힘드셨다고 합니다. 자식들이 사업을 할 때도 손주가 진로를 결정할 때도 그는 늘 내가 해봐서 아는데 라는 말로 그들의 앞길을 가로막곤 했습니다. 그의 말은 사실 자식들이 고생하지 않길 바라는 절절한 사랑이었지만 그 사랑은 때로 차가운 얼음벽이 되어 가족들과의 거리를 만들었습니다. 광식 씨는 늘 나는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는데 왜 아무도 내 진심을 몰라주나 싶어 가슴이 답답하고 화가 치밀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광식 씨는 우연히 동네 작은 찻집에서 손님들의 말을 묵묵히 들어주며 웃고 있는 한 노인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노인은 대화에 끼어들어 가르치려 하지도 않았고 자신의 과거를 뽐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젊은 사람들이 그 노인 곁에 모여 앉아 고민을 털어놓고 그의 짧은 끄덕임 한 번에 위로를 얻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광식 씨는 그 순간 뒤통수를 맞은 듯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 진짜 어른의 무게감은 내 경험을 강요하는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 주장을 비워내고 상대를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 마음의 너비에서 나오는구나 하는 사실을요. 광식 씨는 그날 이후 입술은 가볍게 다물고 귀는 활짝 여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자식들이 실수하는 모습을 보아도 저러면 안 되는데 라는 걱정 대신 저 아이도 저만의 계절을 지나고 있구나 하며 묵묵히 지켜봐 주었습니다. 내가 가진 정답을 비워내니 비로소 상대방의 떨리는 진심이 보이기 시작했고 훈계를 멈추니 주변 사람들의 따뜻한 노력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노후의 얼굴빛은 당신이 과거에 얼마나 화려했느냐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얼마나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내가 먼저 말을 꺼내지 않아도 당신의 인자한 표정만으로 주변이 밝아지는 힘, 그것이 바로 당신이 평생의 고생 끝에 얻어낸 최고의 훈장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제 자식에 대한 집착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존재의 자유를 만끽해야 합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내 삶의 결과물이 자식의 성공이라고 믿기 쉽습니다. 내가 못다 이룬 꿈을 자식이 대신 이뤄주길 바라고 그들의 삶이 내 계획대로 흘러가야만 내가 훌륭한 부모였다는 증명을 받는 것 같아 한시도 마음을 놓지 못하셨을 겁니다. 평생을 가족 뒷바라지에 바치며 남들에게 손가락질 받지 않는 자식으로 키우려 애쓰셨던 순남님이라는 구독자분의 사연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녀는 자녀들이 독립한 뒤에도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걱정하며 잠을 설치셨습니다. 아들의 승진 소식에 내 인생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 같고 딸의 부부싸움 소식에 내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날들을 반복하셨지요. 자식들의 삶에 온 에너지를 쏟아부으니 정작 순남님 본인의 얼굴은 늘 수척했고 마음에는 걱정이라는 잡초가 무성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는 서운함이 불쑥불쑥 고개를 들 때마다 그녀는 깊은 우울함에 빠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순남님은 우연히 산책길에 바람에 흔들리는 억새를 보게 되었습니다. 억새는 거친 바람에 몸을 맡기면서도 결코 부러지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에서 그녀는 위대한 이치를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자식을 꽉 쥐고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어떤 바람을 맞아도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그저 그 자리에 꼿꼿이 서 있는 부모의 뒷모습이 되어주는 것임을 말입니다. 순남님은 그날 이후 자식에 대한 기대를 비워내고 자신의 일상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자식들에게 전화해서 조언하고 싶은 수고 대신 예쁜 화분을 사고 평소 배우고 싶었던 노래교실에 등록하셨습니다. 내 삶의 무게중심을 자식에게서 나 자신으로 옮겨오자 신기하게도 가슴을 짓누르던 돌덩이가 사라졌습니다. 아무런 대가 없이 자식들을 응원하는 마음만 남기니 길가의 핀 꽃도 스쳐 지나가는 바람도 모두가 당신을 축복하는 친구로 다가왔습니다. 순남님은 이제야 비로소 거울 속에서 자신이 잃어버렸던 소녀 같은 미소를 발견하셨습니다. 여러분 인생 후반전의 진짜 승자는 가장 잘나가는 자식을 둔 사람이 아니라 가장 마음이 편안한 사람입니다. 자식에 대한 욕심을 잠시 내려놓을 때 비로소 당신의 영혼은 가장 맑고 투명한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존재만으로도 상대에게 든든한 휴식처가 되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노후의 품격을 완성하는 지혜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신체적 변화와 노화에 대해 따뜻한 예우를 갖추어야 합니다.
우리는 평생 젊음을 유지하는 것만이 건강하고 아름다운 것이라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주름이 하나 늘어날 때마다 세월의 무심함을 탓했고 기력이 예전 같지 않을 때마다 인생이 저물어가는 것 같아 서글픈 마음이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제 당신의 얼굴에 새겨진 주름은 결코 흉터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수많은 고비를 넘기며 쌓아온 인내와 지혜의 결이며 당신이라는 인생 대서사시가 기록된 거룩한 훈장입니다. 거울 속에 낡아가는 당신을 미워하지 마십시오. 그 육신은 당신의 소중한 영혼을 담고 평생을 달려온 고마운 집입니다. 거울을 보며 주름을 가리려 애쓰기보다 이 주름은 내가 아이들을 키우며 웃었던 흔적이고 저 주름은 내가 힘든 고비를 견뎌낸 증거구나라며 당신 자신을 대견하게 여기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 마음은 세상 그 어떤 화장품보다 당신의 얼굴을 우아하게 만듭니다. 노화에 대한 저항을 비워내고 자연스러운 흐름에 몸을 맡길 때 당신에게는 비로소 나이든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깊고 그윽한 향기가 풍기게 됩니다. 그 향기를 맡고 찾아오는 인연들은 당신의 겉모습이 아니라 당신 내면에 깃든 단단한 평화에 매료될 것입니다. 고귀한 어른은 젊음을 흉내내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나이를 사랑하고 그 나이에 걸맞은 품위를 스스로 창조하는 사람입니다. 네 번째로 우리는 타인과의 비교라는 낡은 습관을 과감히 폐기하여 우리 영혼의 귀한 기운을 아껴야 합니다. 우리는 평생 남보다 더 잘 살아야 하고 남보다 더 행복해 보여야 한다는 강박 속에 살아오셨을 겁니다. 누구네 자식은 이번에 큰 회사에 들어갔다더라, 누구는 이번에 넓은 집으로 이사했다더라 하는 소식에 내 삶이 초라해 보였던 적이 얼마나 많으셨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인생의 황혼에 다다라 깨닫게 되는 것은 남의 인생은 오직 그들의 몫일 뿐이며 당신의 인생 또한 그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단 하나의 명작이라는 사실입니다. 남의 떡이 커 보인다는 마음을 비워낼 때 비로소 당신의 식탁 위에 놓인 소박한 찬들이 얼마나 귀한 축복이었는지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는 당신의 눈을 밖이 아닌 안으로 돌리십시오. 누군가의 사소한 성공을 시기하며 에너지를 쓰기보다는 오늘 내가 누린 작은 기쁨들에 집중하며 마음의 온도를 높이십시오. 비교를 멈춘 자리에는 비로소 진정한 자족과 감사가 피어납니다. 당신의 침묵이 타인을 향한 질투가 아니라 당신 자신을 향한 따뜻한 격려가 될 때 당신의 기운은 그 누구도 함부로 범접할 수 없는 고귀한 영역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정갈하고 깊이 있는 마음 습관은 노후의 평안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성벽입니다. 당신이 가진 에너지는 이제 한정되어 있으니 오직 당신을 살리고 지친 마음을 어루만지는 일에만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가 회복해야 할 귀한 습관은 일상의 단순함입니다.
젊은 시절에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더 복잡한 인맥을 쌓는 것이 능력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시속 100km로 질주하던 그 속도를 줄이고 시속 1km의 속도로 아주 천천히 걷는 즐거움을 누려야 합니다. 집안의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듯 마음속에 잡다한 근심들을 하나씩 덜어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면 창밖의 나무가 계절을 맞이하는 모양을 10분간 가만히 지켜보십시오. 밥 한 숟가락을 입에 넣고 그 곡물이 주는 대지의 맛이 혀끝에서 퍼져나가는 것을 온 마음으로 음미해 보십시오. 이런 사소한 관찰의 습관은 당신의 마음을 평온한 안식의 상태로 되돌리고 당신의 영혼을 풍요롭게 살찌워 줄 것입니다. 무엇을 더 해야 한다는 강박을 비울 때 비로소 당신 인생의 진짜 주인이 되어 그 삶을 우아하게 매만질 수 있게 됩니다. 기록하는 것 또한 훌륭한 비움의 방법입니다. 오늘 내 마음을 힘들게 했던 감정들을 종이 위에 쏟아놓으면 그 무게는 반으로 줄어듭니다. 반대로 오늘 나를 미소 짓게 했던 작은 기쁨 하나를 적어볼 때 당신은 비로소 당신 인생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매 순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삶의 무게를 덜어내는 것이 곧 삶의 질을 높이는 유일한 길임을 잊지 마십시오. 여섯 번째로 우리는 변화하는 세상을 향해 넉넉한 포용의 마음을 내어주어야 합니다. 젊은 세대들의 방식이 때로는 낯설고 무례하게 느껴져 불쾌할 때가 있으실 겁니다. 그들의 옷차림, 그들의 언어, 그들의 가치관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을 때 비난의 말을 먼저 꺼내기보다는 저 아이들에게는 저것이 최선이겠구나 하는 넉넉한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여 주십시오. 당신의 시대가 뜨겁고 찬란했듯이 그들의 시대도 그들만의 치열한 방식으로 빛나고 있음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꼰대라는 아픈 말은 나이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다친 마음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침묵하며 그들을 뒤에서 묵묵히 응원해주는 어른, 굳이 묻지 않으면 먼저 조언하지 않는 넉넉한 어른, 그런 어른이 바로 이 시대가 진정으로 그리워하고 갈망하는 고귀한 선배의 모습입니다. 당신의 배려 깊은 침묵은 그 어떤 웅변보다 강력한 울림이 되어 그들의 가슴에 지워지지 않는 등불로 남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진심은 당신은 그 존재 자체로 이미 우주의 완벽한 완성품이라는 사실입니다. 당신이 과거에 어떤 실수를 저질렀든 얼마나 많은 후회와 아픔을 안고 살든 그런 과거의 그림자들은 당신의 본질을 결코 훼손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지금 이 자리에 살아있음으로 수많은 세월의 모진 풍파를 견뎌내고 이 고요한 자리에 도달했으므로 이미 우주에서 가장 존귀하고 위대한 존재입니다. 타인의 잣대로 당신의 가치를 재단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눈물을 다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말에 상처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당신의 고귀함을 온전히 이해하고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자신에게 조금 더 너그러워지시고 당신의 비움 속에 깃든 깊은 평온함을 진심으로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해드린 비움과 마음 기운의 지혜들을 다시 한번 가만히 마음속에 새겨보십시오. 과거의 정답을 비워내어 부드러운 존재감을 키우고 자식에 대한 기대를 비워내어 내면의 자유를 누리는 것, 외모에 대한 집착을 비워내어 세월의 향기를 품고 타인과의 비교를 비워내어 나만의 자족함을 누리는 것, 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고통스러운 노력으로 이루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오늘 당장 당신의 마음을 짓누르던 사소한 걱정 하나를 에이 별거 아니네 하며 허공으로 날려보내는 단 1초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은퇴는 소요의 시작이 아니라 당신이라는 장엄한 인생 대서사시에 가장 깊이 있는 장을 써내려가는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남들이 정해준 속도나 기준이 아니라 당신만의 우아한 리듬으로 당신의 여백을 아름답게 채워나가십시오. 당신은 여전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단 한 사람이며 당신의 남은 시간은 그 어느 때보다 찬란하게 빛날 권리가 있습니다. 억지로 무언가를 증명하려 애쓰거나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 발버둥 치지 않아도 좋습니다. 다만 당신 자신을 절대로 방치하지는 마십시오. 당신을 따뜻하게 돌보고 당신의 여백을 아끼고 당신에게 깊은 관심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노후는 이미 위대한 성공을 거둔 것입니다. 삶을 읽어보다가 늘 여러분의 곁에서 그 고요하고도 찬란한 여정을 끝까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살아온 그 수많은 세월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인내의 눈물과 침묵의 조각들이 합쳐져 지금의 단단하고 아름다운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소중한 당신만을 위한 시간을 신이 주신 선물처럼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긴 이야기가 당신의 가슴 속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은 오늘부터 비움의 결을 따라 다시 가장 우아하게 피어날 것입니다. 오늘도 참 잘 살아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축복합니다.